작년 한국 투자자는 서학개미와 기관이 미국 주식 순매수 규모가 사상 최대를 기록했어. 미국 재무부 TIC 데이터 기준 1월에서 11월 국가별 순매수액에서 한국이 663억 달러로 1위를 차지하며 노르웨이, 싱가포르, 프랑스, 스위스를 압도했어. 이는 AI테크 붐과 국민연금과 개인 투자자의 대규모 매수가 맞물린 결과야. 예탁결제원, 증권플러스, 한국투자증권 등 자료를 종합한 2025년 한국 투자자 미국 주식 순매수 상위 탑10 종목을 살펴보자. 1위는 알파벳으로 약 23억 달러 이상 사들이며 압도적이었어. 빅테크로서 AI 제미나이 클라우드 검색 사업이 본격 호조를 보였어. 특히 제미나이 AI 공개 성공으로 클라우드와 검색 AI 신사업 모멘텀이 폭발했어. 시장 캡 증가와 대규모 수익 잇따라 순매수액이 폭증하며 한국 투자자들의 AI 대장주로 각인됐어. 연간 상승률은 약 67% 상승했어. 2위는 테슬라로 약 11억에서 18억 달러 이상 사들이며 강력했어. EV 제조사로서 전기차와 로보택시 사업이 본격 호조를 보였어. 특히 AI 로보틱스 개발 성공으로 자율주행과 로보택시 신사업 모멘텀이 폭발했어. 변동성 극복과 대규모 주문 잇따라 보유 규모가 압도적 1위로 유지되며 한국인들의 넘버원 확신 종목으로 각인됐어. 연간 상승률은 약 135% 상승했어. 3위는 엔비디아로 기관과 개인 순매수 상위이며 핵심이었어. 반도체사로서 AI 칩과 HBM 사업이 본격 호조를 보였어. 특히 HBM 공급 확대 성공으로 AI 데이터 센터 신사업 모멘텀이 폭발했어. 실적 폭증과 대규모 계약 잇따라 국민연금 보유 비중 1위로 자리 잡으며 2025년 AI 붐의 절대 강자로 각인됐어. 저번 이재용 젠슨황 치킨집 만찬이 효과가 컸어. 연간 상승률은 약 35에서 38% 상승했어. 4위는 SOXL로 레버리지 ETF 1위이며 폭발적이었어. 반도체 지수 추종으로서 3배 레버리지 사업이 본격 호조를 보였어. 특히 AI 서버 확대 성공으로 반도체 테마 신사업 모멘텀이 폭발했어. 변동성 극심에도 순매수 폭증하며 서학개미들의 고수익 one pick으로 각인됐어. 연간 상승률은 약 150에서 200% 상승했어. 5위는 TSLL로 테슬라 지수 추종으로서 2배 레버리지 사업이 본격 호조를 보였어. 특히 로보택시 테마 확대 성공으로 고수익 신사업 모멘텀이 폭발했어. 개인 투자자 대거 몰려 순매수 상위권 장악하며 테슬라 사랑 연장선으로 각인됐어. 연간 상승률은 약 200에서 300% 상승했어. 6위는 TQQQ로 나스닥 3배 레버리지이며 상시 강세였어. 나스닥 지수 추종으로서 3배 레버리지 사업이 본격 호조를 보였어. 특히 우상향 테마 확대 성공으로 지수형 신사업 모멘텀이 폭발했어. 순매수 탑10 자주 등장하며 서학개미들의 나스닥 one pick으로 각인됐어. 연간 상승률은 약 180에서 250% 상승했어. 7위는 팔란티어로 숨은 강자 급부상하며 재평가됐어. 빅데이터사로서 정부와 기업 그리고 AI와 플랫폼 사업이 본격 호조를 보였어. 특히 수요 폭증 성공으로 빅데이터 신사업 모멘텀이 폭발했어. 재평가와 순매수 폭발하며 서학개미들의 숨은 보석으로 각인됐어. 억만장자 5명 배출한 엄청난 주식이지. 연간 상승률은 약 150% 이상 상승했지. 8위는 메타로 2025년 후반 집중 매수하며 급부상했어. 빅테크로서 AI와 메타버스 사업이 본격 호조를 보였어. 특히 호재 확대 성공으로 메타버스 신사업 모멘텀이 폭발했어.
저가 매수 활발해 순매수 상위권 진입하며 AI 랠리 후반 주역으로 각인됐어. 연간 상승률은 약 45에서 50% 상승했어. 9위는 애플은 국민연금 안정 매수 상위이며 안정적이었어. 빅테크로서 아이폰과 서비스 사업이 본격 호조를 보였어. 특히 AI 아이폰 기대 성공으로 안정 신사업 모멘텀이 폭발했어. 포트폴리오 상위권 유지하며 기관 매수의 빅테크 선택지로 각인됐어. 연간 상승률은 약 15%가 빠졌어. 10위는 마이크로소프트로 기관 포트폴리오 핵심이며 꾸준했어. 빅테크로서 AI 클라우드와 오피스 사업이 본격 호조를 보였어. 특히 클라우드 확대 성공으로 AI 신사업 모멘텀이 폭발했지. 개인기관 매수 지속하며 안정 수혜주로 각인됐어. 연간 상승률은 약 9.5%가 빠졌어. 결론적으로 AI와 테크에 집중되었고 레버리지 ETF 지배했고 기관 대 개인 차이였지. 전체 순매수 중 AI 테마 70% 이상이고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것은 너무 안정적인 투자 포지션이었네. 결국은 두 개만 마이너스야. 어쨌든 우리나라 서학개미 파워가 세계 최고야. 좋아요, 구독 누르면 2026년 대박 날 거야.